저는 그것 좀 할게요. 저는 영변 좀 돌려드릴게요. 영변 돌려달라는 것 좀, 영변 좀 돌려드릴게요.
인장 10개가 영비 오빠라는 거지. 그거 아니야.
이거 어디 계정이에요? 아, 페이스북이에요? 일단은 지금 이분 거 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영변을 갖다가 무과금으로 7개월 동안 모은 희귀변신 4장. 희귀변신 7개월 동안 진정한 승자죠. NC의 승자. 7개월 동안 희귀변신 4장으로 영혼카드 변신. 아, 투사는 휴도면에서 안 하고 있어요, 지금요. 예, NC가 제일 싫어하는 고객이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요. 아, 이런 분들이 떠야, 영변이 떠야 진짜 기분이 좋은데. 그죠? 이런 분들이 영변이 떠야지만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자, 인증을 해야 되니까 인증번호 좀 불러주세요. 근데 내가 여태까지 무과금 분들은 영변이나 영인을 되게 잘 띄웠어. 예, 스승님 거에 인증번호요. 근데 무과금 분들 거는 내가 진짜 잘 띄웠어. 어떤 캐릭이죠? 캐릭이? 기회 캐릭인가요? 기회 캐릭? 아, 재물 필요 없습니다. 예, 재물 필요 없어요. 무과금이 재물이 왜 필요합니까? 예, 무과금은 게임을 잘하시고 계신 거기 때문에 재물 필요 없습니다. 1다이아 있네요. 1다이아. 진정한 무과금인 것 같습니다. 실화한 의미가 없습니다. 실화한 의미가 없어요. 허수아비에 지금 발록 변신이랑 진짜 무과금 분이신 것 같네요. 진짜 진정한 무과금인 것 같아요. 마법인형 진짜 무과금이신 것 같아요. 장비는 하나도 없는데요? 장비가 없어요. 장비가 없는데 어떻게 이거 하시죠? 장비가 없는데 이거 뭐하러 지르세요? 아니, 장비가 하나도 없는데? 아, 힘들다 캐릭으로 접속해야 되는 거네, 그러면. 힘들다 캐릭으로 접속해야죠. 힘들다 캐릭 장비 없는데요? 장비 없는데요? 그냥 영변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에요? 아, 장비 어디 갔습니까, 지금? 지금 방송 타고 싶어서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장비가 하나도 없는데요? 10존짜리 있다고요? 확실하죠, 이번에는요? 이번에 확실하죠? 아, 여기 장비 있네요, 여기요. 예. 여기 장비 있네요. 7활. 아, 여기 장비 들어있네요. 예. 진정한 무과금 맞으시네요. 예. 진정한 무과금 맞으세요. 진정한 무과금이 맞으신 걸로. 현질한 게 하나도 없네요, 진짜. 네. 잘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게임이요. 자, 10존잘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려정이 떠야지만 <laughs> 혈이 다 다르다고? 다 혈비 받고 있는 거 아니야? 혈비 받고 있는 거 아니야? 자, 교체 다이아는 많은 그 도구가 이제 그 적 아니니까 도구 이제 말 편하게 한다해. 서장아. 적이 아니니까 일단 도구가 그러면 지원해주는 걸로. 만약에 뜨면, 오케이? 서장이 네가 지원해주는 걸로 해. 대답 없는데?
딱! 야, 빨리 진행해. 나가, 이 새끼야. 너 보여주려고 이거 하는 줄 아냐, 이 새끼야, 임마. 무슨 컨텐츠냐, 이 뜨기를 바라는 건데? 자, 5, 4. 빨간색이 떠야 돼, 무조건. 뜨면 이분은 완전 진짜 장난 아닌 거지. 무과금, 영변. 그것도 ON이나 경비활 레드로. 번개야! 쳐라! 있어, 있어! 번개! 아, 아깝네요. 아이비가 보였는데. 스승님! 대신 7개월 뒤에 다시 뵈도록 하겠습니다.
너니?
7개월 뒤에 다시 뵈는 걸로. 오늘 제가 풍이라도 받았으면 좀 뭐라도 해드릴 텐데, 풍이 없어가지고, 7개월 뒤에 제가 해드리는 걸로요. 7개월 동안 또 열심히 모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7 질러주라고요? 뭘 질러주라고요? 힘들다 캐릭에. 어디 캐릭의 거를 질러요? 존자리에 있는 7활? 뭔가 낚이는 것 같은데. 무기를 왜 질러지 갑자기? 7활. 9 띄워달라고. 9활이 얼만데? 9활 400원인데? 어디서 사냥하는 거지, 그 사냥은? 설거지 같은데, 느낌이? 딱. 뜬 거야, 안 뜬 거야? 스승님 게임 계속 하실 건가요? 스승님 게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 영화로 하신다고? 안 하죠? 예, 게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냥 재미삼아서 하신 것 같아갖고. <laughs> 안 하죠? 다행이다. 아, 한다 그랬으면 내가 사이아 하나 사주려고 했거든.